생각하는 축구를 해야 돼. 그냥 밖에서 짖는다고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뛰는 게 축구야.
오늘 두 선수분들 경기 전인데 오늘 몸 상태 어떠신가요?
원진이요?
아, 범호 얼굴 보니까 몸 상태 갑자기 확 안 좋아져.
아, 저도 얼굴 보니까 마음에 안 드네요.
불안합니다. 최범호 선수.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충주시민축구단에서 고양시민축구단으로 오게 된 박재섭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서 이제 충주에서 이제 고양으로 이적을 하시게 되었는데 본인의 포지션이랑 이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포지션은 센터백을 주로 보고요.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스피드나 빌드업적인 부분에서는 좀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고양 시민축구단으로 오시게 된 계기는 어떤 것이 있나요?
고양시민축구단은 좀 좋은 매력적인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또 올 수 있게 됐어요.
고양 시민축구단으로 이적을 하게 되어서 이제 구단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는 선수가 일단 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고양시민축구단을 이제 보고 봐주시는 이제 팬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뛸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이제 저번 주 울산 원정에서 정말 아쉽게 패배한 이후 이제 여주와의 홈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기 전입니다. 오늘 경기 어떤 전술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지난번에 그 지는 경기도 해봤고 쓴맛 단맛 다 봤는데 지금 우리 팀이 리그를 시작하면서 오늘 경기하고 다음 주 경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이 경기나 다음 주 경기를 승리를 해야 그 상위권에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오늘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제 여주시민축구단은 비록 순위는 좀 처져 있다고 한들 굉장히 강팀으로 여겨지는 팀인데요. 오늘 선수들에게 그 강팀과 맞붙는 것에 대해서 어떤 정신무장을 시키셨나요?
그래도 날씨가 무척 더운 날씨고 시간도 5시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보시다시피 오늘 이 좋은 경기장이 천연잔디 구장이므로 또 처음 하게 시에서 배려해줘서 무척 힘든 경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 그 상대팀은 다 노련미도 있고 우리 팀 선수보다는 더 그 연령층도 3, 4세 정도 높기 때문에 우리가 다 젊으니까 좀 많이 뛰어서 체력적인 거를 앞세워서 일단 체력전에서 이기고 또 많이 뛰어서 상대편을 그 유도해서 체력 감소를 시킨 다음에 후반전 중반부터 승패를 마무리하려고 그런 데다 초점을 맞추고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이제 고양시민축구단의 이적 시장을 통해서 3명의 선수를 이제 새로 영입을 하였습니다. 이 이적생 선수들의 활약 오늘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지금 일단 스타팅에는 재엽이라고 지금 충주 시민구단에서 온 선수인데 포철중학교 포철공고를 나와서 엘리트를 하고 호남대를 거쳐서 맨 처음에는 경주 시민구단을 거쳐서 저희 팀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선수 주장이었던 하영진 선수가 병으로 하면서 공백이 생겼는데 또 교묘하게 또 그 자리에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아무튼 전력에는 누수가 없습니다.
네, 감독님 오늘 경기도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양시민축구단 김대광 선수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김대광 선수 이제 저번 경기 울산을 상대로 굉장히 분전했지만 안타깝게 패배를 하고 이제 오늘 여주 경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오늘 선수단이 준비하는 여주 경기는 어떤 각오로 나오나요?
일단은 저번 주에 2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너무 아쉽게 이제 뒤에서 이렇게 역전당하면서 이렇게 지게 됐는데, 계속 역전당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골 먼저 넣었을 경우에 좀 잘 지키는 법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이번 경기는 또 이제 고양시에서 이제 홈 경기다운 홈 경기 하게 돼가지고 선수들이 또 준비도 잘 됐고 그래서 이번 경기 한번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이기고 가긴 했는데 좀 힘든 경기 했었고, 그 서울 유나이티드전 때 이제 힘든 경기를 했었고 마지막에 또 이제 쉽게 갈 수 있는 부분에서 또 좀 아쉽게 좀 또 이렇게 따라오는 골까지 먹으면서 좀 힘들게 경기를 마쳤는데 그 분위기가 좀 이어서 가지 않았나 싶고, 이번 경기는 확실하게 이제 선제골 넣든 못 넣든 이제 끝까지 해서 최대한 홈에서 하는 만큼 3점 얻어갈 수 있게 준비할 거고, 진주 가서도 그게 이제 그 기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영진 선수가 이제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면서 이제 차기 주장으로 이제 선정이 되셨는데요. 주장으로서의 각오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선수단을 이끌어 가실 것인지 각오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주장이라는 거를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빼고는 이제 해본 기억이 없는데, 일단은 제가 여기서 나이도 제일 많고 해서 이제 저한테 역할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맞게 또 책임감을 갖고 선수들 잘 이끌어서 저부터 이제 솔선수범해서 하다 보면은 이제 팀이 점점 좋아지고 이제 순위도 올라가고, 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많은 채널을 통해서 이제 저희 고양시민축구단을 봐주고 계신 팬분들께 주장으로서 한마디만 말씀드린다면 어떤 걸 말씀해 주세요?
네, 저도 유튜브도 많이 보고 지금 저희에 대한 관심이 좀 주변에서 좀 많이 생긴 것 같고, 전에 있었던 고양시민축구단보다는 이제 확실히 팀의 조직력도 확실히 생기고 성적도 그만큼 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 그 팬분들이 저희한테 기대를 주시는 만큼 저희도 확실하게 좀 노력해서 승리하는 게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김대광 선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노슈 선수 오늘 몸 컨디션 어떤가요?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지난 경기 되게 멀리 갔고 어떻게 보면 8라운드 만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진짜 홈 경기 장에서 홈 경기를 하는 거니까 이게 진짜 그 첫 번째 홈 경기라고 생각하고 뛰자, 알겠지? 예! 어쨌든 우리가 열악한 상황이고 뭐고 이런 건 다 결국에는 탓밖에 안 되고 환경 탓 무슨 탓 무슨 탓밖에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뭐 보러 오셨다고 하잖아 우리를, 그지? 우리 보러 오셨다고 하니까 진짜 잘하는 애들은 이런 게 있을 때 환경이 주어지거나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잡는 애들이 잘하는 거다. 예. 이 기회를 잡아서 우리한테 계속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번 시즌에 만들자고, 알겠지? 네. 크게 파이팅 외치고 몸 바짝 풀리자.
와.
야, 오늘만큼은 니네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잔디에서 뛴다. 상암보다 잔디가 좋대.
소명 선수 오늘 몸 상태 어떤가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지금 이제 3분의 1 정도의 우리가 리그에서 3분의 1 정도 지금 접어든 경기 숫자에 비하면, 그리고 지금 경기 뭐 성적으로 보면 뭐 거의 뭐 5등부터는 지금 우리 9위까지 저희 한 경기 차인데 이번 경기 분명히 이기고 진주 경기까지만 가면 우리 코칭 스태프에서 원했던 대로 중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매 경기 너희들이 열심히 했는데 오늘 경기 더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한테서만큼 실수가 안 나와서 오늘 경기 충분히 이기고 갈 수 있다 하자고, 알았지? 네. 그리고 이 포백 라인이나 이 4-4-2 전술 이 자체는 언어 feinting도 이 말 많이 하는 것도 전술이 하나야. 그러니까 서로 모르는 거는 말을 지적해주고 말 많이 하고 화이팅 많이 하자고, 알았어? 예. 어? 예. 그리고 문코치 지지받고 화이팅하고 열심히 하자.
예. 계속 4번이랑 3번 왔다 갔다 하면서 압박하고 쉬었다 압박하고 쉬었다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할 거야. 네. 알겠지? 네. 어제 우리가 말했던 거 얘네 포백으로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포백이나 쓰리백이 나오면 눌러야 할 때 제대로 집중해서 누르자고, 알겠지? 네. 오늘 경기 감독님이 말한 것처럼 진짜로 아래에서 노느냐 중상위에서 노느냐 상위에서 노느냐가 오늘 경기나 다음 주 경기까지 해서 결정이 될 거야. 이 리그에서 이제 8경 9경기 뛴 거니까, 알겠지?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저번 주에는 지지 않고 뭔가 얻어가자라고 하면 여기서 무조건 우리가 3개 얻어가야 된다, 오케이? 네. 다 같이 경기 동무하고 파이팅 해서 들어가자. 파이팅! 자, 집중 있게 가자. 집중도 있게, 알겠지? 네. 가자, 가자! 언제 길게 갈 때 가, 확실히.
정윤! 정윤!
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야, 봐봐. 전반전에 저 퇴장 당해서 10명이 뛰고 첫 골, 두 번째 골까지 니네가 긴장감 가지고 했어. 세 번째 골 들어가니까 그냥 놀아 이제 니네. 그냥 골대 두 대 맞은 거 아니야. 그 골대 두 대가 맞고 두 개 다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3대2야, 3대2. 포천 이런 데랑 너네랑 다른 게 3대0 때도 걔네는 집중해서 7대0을 만들잖아. 찬스가 안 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가 우리를 위협을 하면 안 되는 경기야, 이 경기는. 냉정하게. 위협을 해도 그냥 한두 번 어쩌다 한 번 걸리는 거 있지. 그런 찬스 빼고는 위협이 나오면 안 돼. 내가 말했지. 증명할 수 있을 때 더 증명을 해야 돼. 포천이 너네한테 증명한 거 아니야. 우리는 이 리그를 씹어먹을 거라는 걸 7대0 만들면서. 지금 니네가 점수 7점 까먹은 거 뭐해? 7골 여기서 뜨면 다시 우리 플러스 0이야. 그럼 다른 팀보다 동점이면 윈 거야. 10점 따면 우리 올라갈 수가 있는 거야. 계속 하나씩 이렇게 위로. 근데 왜 이럴 때 우리가 집중력을 잃어가지고 위기를 맞냐고. 조금 조금씩. 골 찬스 났을 때 마무리 못 짓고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 그거 다 넣으면 씨발 여기 없고 프로에 가 있겠지, 그지? 근데 수비적인 거, 압박 무는 거 이런 거 우리가 좀 더 집중해서 냄새 사실 못 맡게 해야 된다고. 실점 하나에서 우리 이거 플러스 하나라도 더 해야 되는 거 하나라도 깎이면 너무 아까운 경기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집중해보. 다 전부 다 똑같아. 폭백도. 저쪽에 위험한 거 딱 하나야. 파트리키 이게 있지? 걔가 공 잡으면 내가 말했지, 골 잘 차는 애들의 유형 대강이처럼 계속 살려준다고. 파트리키가 보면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했다가 뛰는 애 보면 공간이 다 찍어주잖아. 그러니까 우리 수비수 둘 중 하나는 계속 물르면서 그 공간만 미리 봐주면 돼. 그것만 봐주고, 특히 음안이 쪽이니까 음안아 더 미리 내려서 자리 잡아. 또 항상 말하지만 3대 0인데 후반전이고 나랑 또 멀어져. 너네 집중 안 하면 이거 진짜 한두 골 더 먹어 니네. 이거는 진짜로 니네가 5대 0, 6대 0, 7대 0까지 만들고 나와야 되는 게임이지, 아니면 그냥 3대 0으로 끝내야 되는 게임이지. 3대 1, 3대 2가 되면 다음 경기를 니네가 그 기분 때문에 무조건 질 거야. 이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끝내고 나올 줄 알아야 돼. 3번으로 안 갈 거야. 이제 그냥 후반전 시작되면 시욱이랑 문기 내리지 말고 그냥 올려서 무조건 킥하게. 얘네가 인원도 적잖아. 그러니까 좁혀져서 준석이가 키 큰 22번 앞에 쓰고, 재섭이가 했던 혜인이가 하나 또 붙어서 따고, 음안이 쪽이면 음안이가 오히려 안으로 들어오고 해서 무조건 헤딩 싸움에서 그거 따서 세컨을 가자고. 예? 알겠지? 네. 야, 진짜 집중들 하자. 네.
지금 준호하고 대강이가 그래도 저 많이 뛰고 뭐 스루 패스 우리 팀한테 그 많이 득되는 패스를 해주니까 살고는 있는데 조금 긴장이 풀어지는 애들이 몇 명 있어. 어? 정윤이 선생님 지적했지? 아마추어 프로 차이가 뭐야? 마지막 골 네 번째 네가 넣었어야 45분 편하게 갈 수 있었어. 근데 후반전에 또 그런 경우가 또 와. 그때는 넣어야 돼. 알았지?
야, 그 뒤에서 우리가 패스를 돌릴 때도 아웃사이드로 툭툭 주지 말고 줄 거면 세게 세게 밀어주자 제발.
여기
네. 우리가 템포를 살려야지. 쟤네랑 똑같이 천천히 차면 안 된다. 선생님 고향 크게 한번 외쳐주시죠.
아, 나 목이 아파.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고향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나머지 두 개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고양! 고양!
코치님, 전반전 45분 어떻게 보셨나요?
퇴장 때문에 운이 좋은 거죠. 뭐 그 외에는 뭐 없어요.
됐습니다. 축구를 공만 잘 차고 이게 니네 멘탈 없어? 이거 또 아까 봐 멘탈 마지막 뭐 골키퍼가 잡았지만 또 비기는 게 이기는 게 절대 못해. 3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도 이게 물론 니네 뛴다고 열심히 뛴 거는 인정하는데 경기 지연도 그렇고 경기 운영 능력이 빵점이야, 빵점. 그 차이야. 그 차이라고. 생각하는 축구를 해야 돼. 그냥 밖에서 지는다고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뛰는 게 축구야. 잘 뛰면 육상 선수 해야지. 축구 선수가 공을 잘 차지. 어? 축구 선수가 공 잘 차고 난 다음에 빠르고 키 크고가 중요한 거야. 키 크면 농구 선수 해야 되고 빠르면 육상 선수 해야 되고 축구 선수 공을 잘 차야 돼. 골대 앞에 1대1인데 찬스 못 넣고. 정민이 전반전에 네가 그 결정적 4대0 나왔으면 이런 경기 안 한단 말이야. 차이가 그런 데서 나는 거야. 어? 몇 번 안 나면 멘탈이 뭉어져가지고, 어? 너도 그만 안 너도 그만 목적의식 없이 대강 그냥 슈팅? 슈팅 하나로 판가름이 나고 안 나고 차이인데 니네들 내가 이렇게 잔소리 안 하면 너희들 선수 안 돼. 안 돼. 자, 대광이 뭐 칭찬하는 게 아니라 대광이 전반전 뛰면서 대광이 있고 없고 차이가 경기 전체를 흐름을, 어? 대광이 열심히 뛰는 거 가만히 선수도 집 앞버리해. 그게 선수야. 선생님 그냥 선생님 막 웃기나 하고 장난에 치고 그러니까 선생님 말을 웃었냐? 니네 오늘 잘했다니까 일단 3점 챙겼으니까 결과에서 이겼어. 근데 이런 거 채찍질 안 하고 웃고 넘어가면 다음 경기 또 져. 선생님 아까 8명 경기 전에 8명 경고기 때문에 경고 조심하. 문기 말고 또 누가 못 가? 한 명 퇴장당하고 다음 경기 똑같은 거야. 어? 이런 것도 뉘우치고 뉘우치고 고치면서 나가야지. 고치지 않고 그냥 이겨서 좋고, 어? 져서 슬프고 이렇게 했다가는 니네 개인한테 많이 났다. 개인한테. 나쁜 거는 고치고 가야 된다고. 알아? 어? 선생님이 뭐 짧게 잔소리 했는데 너희들 위해서 하는 소리고 니들이 미워서 하는 소리 아니란 말이지. 다 같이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달라는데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게 나쁘다니까 나는. 니네들이 충분히 조금만 집중력 해서 하면 두 골 안 먹을 수도 있었어. 근데 골 먹을 때 먹을 때 보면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패스가 잘려서 먹고 우리 실수로 다 먹는단 말이야. 고쳐가면서 하자.
네. 근데 빨리 모여. 야, 축구 45분만 할 거야, 니네?
야, 90분 게임 아니야? 45분 존나 잘 뛰고 나오면 와 이겼다 끝나냐 경기? 몇 개째야 몇 개째. 서유 때 하나, 울산 때 하나. 지거나 비긴 거야. 얘네 11명 떴으면 이거 100% 이거 4대3으로 졌어 우리. 아니면 5대0으로 졌어 니네가 이거. 얘네 10명, 11명 떴으면. 헤이 그냥 신난 거야 그냥 3대0 되니까. 그냥 45분 잘 뛰면 끝나는 줄 알아 경기를. 아, 이기고 지고가 진짜 안 중요해. 니네가 울산한테 졌을 때 내가 화내냐고 니네한테 뭐라 하냐고. 쉬운 경기잖아. 니네가 다 잘해놓고 칭찬받고 그냥 박수치고 고생들 했어 하고 그냥 집에 존나 편하게 가면 되는 거를 왜 맨날 어렵게 만드냐 이렇게. 진짜 나 이해가 안 간다. 너무 아깝잖아. 3대 0에서 4대 0 혹은 4대 0을 못 만들었어도 3대 0 혹은 실수 안 해서 3대 1로 끝냈으면 우리가 먹었던 골까지 깎으면서 가잖아. 깎으면서 그 다음 경기를 기분 좋게 간다고. 그걸 니네가 느낄 줄 알아야 돼. 다음 경기를 아슬아슬하게 가는 팀이랑 다음 경기를 아 마음 편하게 끝내고 가는 거랑 진짜 달라. 이렇게 니네가 나한테 혼나고 감독님한테 이겼는데 혼나고 가면 월요일날 훈련장 올 때 기분이 어때? 축 처지잖아. 3대1, 3대2 안 만들었으면 얘 옐로카드 받았겠냐? 얘 받았겠냐? 왜 니네가 더 많은 경기 뛸 수 있는 걸 스스로 걷어차 맨날. 45분을 니네가 애초에 못 뛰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그럼 왜? 그냥 못한 거니까 우리가. 맨날 45분은 존나 완벽해. 다음 45분이 진짜 개 같아 진짜. 뭐가 문제인 것 같아? 말을 해봐. 본인들이 느끼는 게 있을 거냐. 왜 후반전에는 경기력이 안 좋은 것 같은지. 불만이 있거나 후반전에 대한 거에서 의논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을 해봐 지금. 그냥 단순히 경험. 그럼 우리 그냥 경험 적으니까 이렇게 이기면 된 거 아니에요? 혼내고 싶은 게 아니라 니네가 너무 잘해. 잘해줘. 계속 보여줘. 우리 충분히 잘한다는 걸. 근데 그럼 그렇지로 끝나 맨날. 아, 이 새끼들 10명, 10명이니까 이겼네요 이제 도영이. 니네가 준비 잘해서 이렇게 해서 이겼네. 압박 세 번째 골도 압박해가지고 우리가 골 넣은 거 아니야. 우리가 잘해서 이겼네가 아니야. 10명이니까 이겨지. 진솔이가 그래. 우린 퇴장 안 당하면 못 이긴대 상대편이. 다 이긴 경기 봐. 중랑 한 명 퇴장 당했을 때 FA컵 때 이겼지. 시영 때 한 명 당하니까 이겼지. 또 오늘 퇴장 한 번 당하니까 이겼지. 근데도 퇴장 당해놓고도 우리가 경기를 잘했으니까 더 빡치는 거야. 3대0 만들어놨으니까. 너네들이 더 빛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걸 제발 그럼 그렇지로 그냥 정신 상태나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만들지 말라고. 그냥 아 이기고 싶어 이게 다가 아니야. 경기 운영하는 법을 배워야 돼. 그걸 배우려면 니네가 경기를 매번 말하지만 내가 말해준 거 감독님이 말해준 거 니들끼리도 그걸 계속 토론해서 해야 된다고. 안 좋을 때도 있어. 한 시즌을 보내다 보면 졌으니까 혹은 무승부를 했으니까 이겨야 될 경기를. 그건 괜찮아.
웃고 편하게 기분 좋게 갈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가면 그냥 되게 찝찝하다고 다 같이. 이런 것만 없게 좀만 더 집중하자. 알겠지? 네. 고생들 했어?
똑같잖아 또. 경기가 똑같아 지금. 이기면 뭐해. 찝찝하잖아, 그지? 야, 3대0 나고 나서 너네들의 움직임이 진짜 달라졌어. 포워드들도 그렇고 미드필더도 그렇고. 3대0 났을 때 끝났어 경기가? 한 30분 만에 경기가 끝났어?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힘들게 하잖아, 그지? 야, 그리고 두 번째 골 먹혔을 때 왜 남 탓해? 그리고 야, 한 10분 동안 남 탓 계속 하더라. 정우, 혜인, 뭐 뭔지 안 끝났잖아, 그지? 끝나고 말하던가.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다음 경기는 좀 더 집중해서 이 경기처럼 안 나오게 완전히 잡고 가자. 알겠지?
예.
파이팅 하자, 화이팅.
네, 김지한 선수 오늘 경기 3대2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공격수로도 나오고 왼쪽 사이드백으로도 이제 나오셨는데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공격 포드 전반에 볼 때는 무조건 골 넣고 싶었는데 기회가 왔는데 그거를 못 살린 게 너무 일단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수비 오랜만에 또 왼쪽 또 내려갔는데 좀 집중 못한 것 같아요, 수비.
이제 오늘 아쉽게 경고를 받으면서 이제 경고 누적으로 진주 원정을 가지 못하게 되었는데 이제 진주로 내려가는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멀리 간다 해도 또 몸 관리 그런 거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울산 때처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믿어요. 그래서 전술적인 거 말하면은 공격을 저희가 후반에 이제 크게 이기고 있는데 너무 쉽게 상대방한테 그냥 갖다 주고 또 역습 맞고, 그러니까 관리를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네, 오늘 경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강인 선수 오늘 3대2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오늘 일단은 저희가 승점을 챙겨서 되게 좋은 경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저희가 많이 반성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경기를 보면은 비록 2실점을 하긴 했지만 강혜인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오늘 돋보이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보셨을 때 개인의 플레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뭐 아무리 잘했다고 해도 2실점이라는 숫자는 어쨌든 수비 지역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저 혼자 반성할 것도 아니고 그냥 4명이서 좀 더 다음 주 준비하면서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경기 승리로 장식하고 이제 다음 주 진주 원정을 이제 앞에 두고 있는데 이제 진주 원정 어떻게 준비하실 생각이신가요?
저번 주에 울산이랑 먼 거리 가서도 저희가 내용적으로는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그냥 울산전처럼 뭐 몸 관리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인터넷으로 지켜보신 팬분들에게 한마디만 전해주세요.
고양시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답글은 못 달아드리지만 유튜브 댓글도 항상 응원하는 거 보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인 선수 오늘 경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Underwater, you can't breathe here. You've been looking for somebody like me. I've been looking for somebody like you. Ooh. And oh, my heart is running out of time. I need you right here by my side, and I can be everything.